자, 이번 시간에는 니달리 정글 한번 피드백 해보도록 할게요. 플레 3분의 니달리 정글입니다. 자, 이제 블리츠라서 인베로 오네요. 블리츠 mid? 아, 세트가 mid인가? 오케이, 라인 swap을 했나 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죠 이게? Q로 끌만하지 않았나? 이게 좋은 플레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좋아요. leash 좋았고요. 좋아요. W 하는 법, jungling 하는 법 좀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여기서 Q 맞 던져주시고, 왜 이렇게 늦게 던지죠? 일단 오케이. W 한 번 더 W 쓸 수 있죠? 그렇죠. 아, 이 패시브에 대한 이해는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여기서 멀리서 Q 한번 던져주고, 그렇죠. 그렇죠. jungling을 잘하시네요.
퍼스트 블러드.
저는 시간초만 봐도 대충 알기 때문에. 아, 근데 피 관리가 <laughs> 너무 안 되는데? 포션을 안 먹어서 그런가? 3분 22초. 살짝 느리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플래티넘 있는 거 치고는. 자, 이러면 아랫바위게 달려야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점으로 해주시는 게 좋은 게, 이 라인을 같이 압박을 해주고 세트 피를 좀 빼고 난 후에 아랫바위게로 띄워주는 게 좋기는 해요. 왜냐면 이 라인을 같이 밀어줘야지 제드가 이제 나중에 커버 올 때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좀 미니언의 피를 좀 깐다던가 뭐 그런 플레이를 좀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런 디테일한 부분. 물론 지금 윗바위게를 먹었기 때문에 저기 위로 가서 상관이 없기는 한데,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아, 이거 근데 시간을 너무 많이 낭비하고 있어요. 이런 거는 무슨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그냥 빨리 집 짓고 jungling 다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라인은 건들면 안 됐죠? 이 라인은 굳이 안 건드려도 됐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그래도 라인 밀어주네요, 카이사가. 카정 4분 30초. 오케이, 좋습니다.
카정 좋았어요. 느낌 좀 있었어. 자, 근데 케인이 안 보인 지 좀 됐어요. 이거 이제 빨리 먹고 나와야 됩니다. 여기 warding. 좋았어요. 이거는. 오케이, 세트 확인이 됐고요. 지금 이거 터트렸기 때문에 니달리 위치가 확인이 됐을 거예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블리츠 올라오고 있죠? 이거 빼야 돼요. 이거 그냥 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플래시도 없는데 너무 위험해 보여요, 제 눈에는. 아, 이거는 진짜 안 좋은 플레이예요. 이게 욕심 때문에 이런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칼날부리를 먹을 거면 몰래 먹어야 되잖아요. 이거 수정초 터트린 거부터가 일단 잘못됐고요. 수정초를 터트렸으면 여기 그 세트한테 들켰으면 그냥 빼고 집 찍고 다시 jungling 해주면 되거든요. 근데 아, 이건 칼날부리 먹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예요. 세트 집 찍고 있었네? 오케이, 칼날부리. 근데 블리츠가 올라오는 걸 본 순간 이거는 무조건 뺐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거 들켰다. 애들이 핑 찍었나 보다 라고 바로 판단이 돼서 뺐어야 됐는데 블리츠를 못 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카정할 때는 미니맵에서 눈을 절대 떼면 안 됩니다. 적이 올라오거나 뭔가 이상 징후가 보이면 바로 빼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 죽는 거는 좋지 않아요. 자, 그리고 신발을 먼저 갔어요. 신발을. 자, top 이거 굉장히 위험해 보이죠. 이거 뒤 살짝 봐주고 라인 같이 밀어주는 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거 케인이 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 얘 왜 이래? 빨리 집 가라 그냥. 오케이. 아, 이거 이 플레이들이 저를 심장을 진짜 쫄리게 하네요 그냥. 오케이, 케인 위치 보였고요. 트래킹 됐어요. 저 같으면 그 라인 빨리 가서 피 채워주고 라인 같이 빨리 밀어주고 그 다음에 집 빨리 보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너무 위험하게 합니다. 너무. 니코 위치도 보였고요. 자, 이거 다이브 할 때 지금 보면은 아랫바위게 먹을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 제드가 다이브 셋업을 하고 있잖아요. 이러면은 일단 같이 붙어주세요. 무조건. 그래서 뭐 warding이든 핑와가 있든 같이 빨리 지워주고 다이브 셋업을 하던지 미리 자리를 잡고 있어야지 바위게를 나중에 먹을 수 있어요. 제드랑 언제든. 이거는 아, 진짜 이거는 정말 좋지 않은 플레이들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팀이 뭔가 갱 셋업을 한다, 우리 서폿이 올라와줬다, 그때는 jungling을 빨리 하고 오던지 강타를 쓰고 빨리 오던지 아니면 jungling을 그만두고 같이 그 플랜을 실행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 제드가 지금 bottom이 피가 없으니까 다이브를 셋업 하는구나. 아, 물론 바위게가 먹고 싶긴 하지만 일단 제드 옆에 붙어가지고 같이 다이브 셋업을 좀 해야겠다. 다이브를 하고 나중에 먹을 수 있으면 먹되 못 먹으면은 거기서 그냥 오케이, 그래도 뭐 우리가 다이브 시도는 했으니까 저기 위협을 느낄 거 아니에요. 플을 빼던지. 아, 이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확실히. 따기는 땄는데 지금 습관이 굉장히 안 좋게 잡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dive setup하고 그럼 케인은 강제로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여기 이렇게 라인 받아먹고 있을 때 다시 아랫바위게 먹으면 안 늦어요. 자, 미드 완전 다 부셔졌고요. 박살이 났어요. 7분에. 이거는 라인을 같이 굳이 밀 필요가 있었나 싶은데. 자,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전령에 대한 생각이 아무 생각도 없다는 게 저는 이제 느껴지는 게, 자, 보세요. 1100원이 있었죠. 저 같으면 이 아래 캠 빨리 먹고 집 찍고 그 다음에 레드 먹고 top을 한번 찌른다든지 아니면 전령을 챙기는 플레이를 했을 것 같은데, 이 8분 이후에 전령을 너무 안 챙겨요. 이러면 칼날부리, 레드, 골렘 먹고 집타임 잡고 뭔가 전령을 먹으려 하면 이미 케인이 먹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별로 좋지 않은 플레이예요. 전령의 중요성을 아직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무조건 전령입니다. 무조건. 자, 텔을 썼어요. 누가 텔을 썼을까요? 니코죠? 이러면은 바로 전령 띄워주면 됩니다. 왜? 니코는 텔을 썼기 때문에 지금 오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세트 라인 밀어놓고 있긴 하지만 쟤도 오고 있고요. 그웬도 라인 같이 밀어넣어주고 백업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전령을 좀 달려주는 플레이, 레드 먹고 가던지 좀 그렇게 하는 플레이가 좋을 것 같아요. 오, 잘 살아갔어요. 심지어 붙어줘야죠 이거는. 오케이. 늦게나마 붙어주는 건 좋습니다. 자, 전령 가야 돼요. 전령. 이거는 무슨 플레이죠? <laughs> 따긴 땄어요. 근데 이게 초반에 전령을 그냥 빨리 먹고 뭔가 다이브를 셋업하면 다이브를 하고 포탑에 피를 까고 포탑을 한 번에 부순 다음에 골드 수급을 하는 게 훨씬 낫지 않았을까. 지금 전령을 너무 안 챙기시는데요. 그래, 블리츠가 좀 올라와줬죠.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한다? 10분 전에 전령을 먼저 위한 플레이, 전령을 위한 플레이. 그러면은 top이나 미드 한번 찔러주고 빠르게 집타임 잡아서 템 사와서 뭐 와드 받고 먹는다든지 전령 챙겨서 그 다음에 갱 가고 타워 밀어준다든지 그런 플레이가 좋아 보입니다. 쟤는 죽었죠. 자, W 빠졌어요. 이거 해볼만 하지 않나요? 강타 쓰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죠. 충분히 해볼만 했어요. 이거는 위험해요. 빼야죠. 힐 해주고.
자, 강타 있으니까 괜찮아요. 낚시 플레이 한번 해볼만 하지 않았나? 일단 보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jungling.
학살 중입니다. 파랑팀 더블
자, 이건 가도 의미가 없죠? 다시 jungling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케인 뺐고요. 아니, 근데 제가 전판도 봤지만 전령의 중요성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전령이 무조건 중요해요. 14분 전에는. 그리고 그 첫 포탑을 먼저 깨는 게 목표입니다. 무조건. 그 습관을 반드시 고치세요. 용보다는 무조건 전령입니다. 아, 전령이 프리한데도 챙기질 않고 있어요. top 궁 빠졌고, mid 이제 셋업 해주죠. 이건 붙어줘야죠. 아까 말했듯이. 좋아요. 천천히. 네, 알겠습니다.
포탑 방패 소멸됩니다.
그렇죠. 오, 무빙 좋았고요. Q. 자, 그만, 그만. 지금 시간 낭비가 너무 많아요. 시간 낭비가. 지금 심지어 집을 너무 안 갔다 가지고 템 차이 보세요. 얘 월식에 톱내 단검을 사왔는데 이제 한 번에 밤의 수확자가 떴죠. 이런 플레이 조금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집타임을 잡는 방법은 오브젝트 먹기 전, 그 다음에 적이 집타임을 잡은 것 같다. 그래서 뭔가 교전이 곧 일어날 것 같다. 우리 팀이 빅 웨이브를 서서히 쌓으면서 셋업을 한다. 또는 적이 빅 웨이브를 쌓으면서 다이브 셋업을 한다. 빨리 집 짓고 그 라인 뒤를 봐주는 식으로 그런 플레이를 하면서 집타임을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땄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용 챙겨주는 게 좋죠. 케인 죽었을 때. 그죠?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령을 못 먹으니까 포탑을 제대로 못 미는 거예요. 이거 미드 압박도 안 되고, 미드 압박을 하고 전령 먹고 계속 카정으로 적 피 말려 죽이면 되거든요. 시야 잡고. 그러니까 이제 전령을 안 먹으니까 이게 포탑도 안 밀리고 계속 여기서 교전 열리고 용 때문에 교전 열리고 뭐 라인 때문에 교전 열리고 이러다가 도박처럼 게임이 흘러가는 거예요. 이런 확실한 오브젝트는 챙겨주시고 확실하게 포탑 밀 수 있는 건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우위를 점한 후에 거기서 시야 잡고 창을 먼저 숨어서 맞춘다던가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해야지, 이런 식으로 맞교전 하는 거는 피지컬 싸움인데 별로 추천은 안 드려요. 이런 거는 우리 팀이 실수하면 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먼저 실수를 하느냐의 싸움이라서 오브젝트를 굉장히 잘 안 챙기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시간 낭비도 너무 많아요. 이게 언제 이렇게 교전을 열고 언제 jungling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모르시는 것 같아요. 할 거 없을 때는 빠르게 jungling, 그 다음에 jungling하고 그 다음에 셋업 해주고 뭐 갱 셋업이라던가 오브젝트 시야 잡고 먹는다든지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킬 먹으려고 그러고 시간 낭비예요 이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따면 좋긴 하겠죠. 못 따면 시간 낭비가 엄청난 거죠 이거는. 적은 계속 성장하고 있는데 나는 여기서 따나요? 제발. 오, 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땄는데 220원 먹었죠. 이거 정글 다 먹으면 400원이었죠. 220원 먹자고 시간 낭비 너무 하고 있죠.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그니까 지금 220원을 먹었어요. 적을 잡고, 그죠? 그냥 이거 정글 돌았잖아요. 늑대, 칼날부리, 레드, 골렘 먹었잖아요. 400원, 500원 벌었어요 이미. 뭐 물론 스펠 빼고 궁 빼고 하는 건 좋은데 일단 내 정글 먹고 400원, 500원 먼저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갱 셋업해도 안 늦습니다. 전혀 안 늦어요. jungling만 빨리 할 줄만 알면 안 늦습니다. 시간 낭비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오, 근데 땄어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
창 적중률 좋아요. 와, 근데 둘 다 전령을 안 챙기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전 느껴져요. 이게 게임 이기는 게 굉장히 쉬운 방법이 전령인데 전령을 안 챙긴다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운 플레이가 아닌가. 그리고 <laughs> 집 갈 때마다 원코가 나오거든요.
자, 텔 쓰죠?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죽었다. 보이죠? 이 포탑을 못 미니까 이 안쪽까지 시야를 못 잡으니까 이런 곳에서 시야 잡고 먼저 끌어서 죽여버리고. 그러니까 애초에 전령 먹고 미드 밀었으면, 지금 계속 전령 얘기를 하는데 전령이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이 전령 하나 때문에 나중에 bottom 다 올라오고 싸움 열리고 하는데 지금 둘 다 시야도 없고 신경도 안 쓰고 있어요. 여기 적팀 입장에서는 전령 시야도 안 잡혀 있고 우리 팀 입장에서도 전령 시야 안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외로워요 지금. 얘는 혼자 외로워요. 18분째 혼자 외롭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 초반에 전령에서, 아니 10분 전에 전령 먹으면 6분 후에 다시 전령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전령 박치기 두 번만 해도 포탑 부수는데 이 포탑만 부셔도 여기 warding 박으면 적 이런 거 셋업 절대 못합니다. 그 다음에 카정까지 좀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고 좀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럼 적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런 플레이들이 전혀 보이지 않고 계속 뭐 창 날려보고 그냥 도박인 거예요. 창 날려보고 안 되면 아씨 좀 아깝네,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플레이는 전혀 좋지 않은 그런 플레이라고 제가 장담컨대 이러면 티어 못 올립니다. 절대로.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핑와가 있어야 시야를 미리 잡고 여기를 먹는 건데, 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face checking도 굉장히 위험한 플레이가 아닌가. 저는 플레이가 너무,
전장의 도시
아니 여기 시야도 없었는데 그냥 들어간다는 게 좀 말이 안 됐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 눈에는 너무 위험한 플레이가 많아요. 좀 의심 가는 플레이가 있으면 이렇게 세트 나올까봐 저는 무서웠거든요. 아 이거는 초식의 점멸까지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시야가 없으면 일단 보내주고 다시 용 치면 용 빨리 먹고 빼고 정비해주고 이제 바론 쪽 시야 잡고, 바론 쪽 시야 잡으면서 이제 위에 있는 정글, 이게 정글 클리어 해주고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일단 킬 따야지. 여기 시야도 없는데 그냥 무작정 들어갑니다. 와 이거 진짜 저는 절대 못할 플레이긴 해요. 무서워가지고.
그러니까 킬을 먹은 걸 스노우볼을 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러면은. 그리고 지금 포션도 좀 팔고 핑화를 그냥 두 개 사가지고 좀 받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포션은 좀 크게 의미가 없는데. 아, 뿔사. 자, 타워 먼저 밀려가지고 적 여기 깊게 들어와서 우리 팀 죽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원래 니달리님이 했어야 되는 플레이입니다. 이기려면. 난리 났어요. 빼야죠, 빼야죠. 일단은. 이건 피지컬이고 뭐고 빼야 됩니다. 나까지 죽으면 바로 나갑니다. 아니, 이게 오브젝트가 있는 곳, 이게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 일단 초반에 전령 무조건 챙겨야 되죠. 그럼 전령 쪽 시야를 잡아야겠죠. 중반부터는 용이 좀 중요하니까 용 챙겨야겠죠. 그럼 용 쪽 시야를 먹고, 20분 이후에는 지금 바론이 중요하니까 바론 쪽 시야를 먹고 거기서 뭐 여기 안쪽으로 좀 깊숙이 들어가서 핑와를 박아준다던가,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가 있어야 되는데 왜 반대쪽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고 적팀도 왜 여기서 놀고 있는지도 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 저기 이 아래쪽에서 헛짓거리 하고 있을 때 만약에 아래쪽으로 가면은 우린 바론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그 오브젝트 있는 곳 시야를 미리 잡고 먹어놓고 저기 오면은 이제 따고 역관광에 노리는 그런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전혀 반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청개구리 메타, 이거는 방법이에요. 청개구리. 이건 바론으로 바로 가나요? 근데 세트랑 니코가 살아있는데 이건 좀 위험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세트 오면 난리 나거든요. 아, 이게 누가 오더한 거죠, 이거? 아, 좋지 않은데요. 그웬이 오더했죠, 이거. 똥입니다, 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어
이거는 저였으면은 뭔 소리야, 바론 지금 안 된다, 세트 니코 살아있다 라고 말을 했을 것 같은데, 이제 니달리님께서는 뭐 팀원한테 뭐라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오더였습니다. 방금 거는. 케인 죽였다고 바로 간다? 아, 이건 좀 말이 안 됐어요. 시야도 제대로 안 잡혀 있는데 오는 거 좀 poking해서 피를 완전히 다 빼면 모를까. 지금 세트도 좀 굉장히 잘 큰 편이고 니코도 좀 있기 때문에 자, 역병의 보석을 갔어요. 좋아요. 창 적중률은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그러니까 덫을 좀 깔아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덫을 미리 좀 깔아놓는 플레이가 필요해요. 지금 덫 계속 안 깔고 있죠. 이거 8개까지 설치할 수 있는데 지금 하나도 제대로 안 깔았습니다. 덫을. 이 덫은 왜 좋으냐면 니달리한테 와드를 8개 깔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이지 않는 warding이지만 밟으면 보이는 와드 8개나 깔 수 있는데 뭐 시야 잡은 것도 안 보이고 좀 그렇죠. 이거는 활용을 잘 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저는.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타워를 못 밀어서 미드 타워도 하나도 안 뚫려가지고 계속 밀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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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것 같아요. 자, 이 뒷부분은 솔직히 볼 필요가 없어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뒷부분은 볼 필요가 없는데 지금 게임이 계속 왜 이렇게 되냐면 일단 전령을 너무 등한시해요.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10분 전에 전령 챙기는 플레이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거의 9분에서 10분대에 전령을 챙깁니다. 정말 어쩔 수 없으면 11분대. 자, 그리고 그 전령을 이용해서 미드나 top을 빨리 뚫어줘요. 그래서 그 라이너를 이용해서 뭔가 오브젝트를 챙기는 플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top 내려와주면 tel 타고 이렇게 용 와주면은 저건 여기서 받아 먹어야 되니까 그때 우리가 오브젝트 챙겨주고 미리 여기 와가지고, 그리고 아이템도 집타임을 잡고 핑와를 꼭 사요. 핑와를 사서 용 같은 경우는 이쪽 먹으면은 용을 먹을 수 있는 거고, 바론도 한 여기를 먹으면, 이 부시를 먹으면 웬만하면 바론 챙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시 장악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자리를 먼저 선점하는 게. 그리고 지금 포탑이 하나도 안 밀려 있으니까 시야도 안 잡히고 카정도 제대로 안 돼 있는 거예요. 카정을 가더라도 미니맵을 보면서 적팀 누가 오는지, 적팀이 어떤 사람이 갑자기 동선이 이상해졌는지, 예를 들어 서포터는 라인을 밀다가 갑자기 내가 칼날부리를 치니까 올라와. 이거 이상하다. 바로 빼야 되는데 끝까지 먹으려다가 죽고, 칼날부리 하나 때문에 300원 기부하고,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가 계속해서 나오면은 티어 올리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이거는 도박 플레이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뭔가 적의 동향을 파악해서 이상하면은 그 감지가 되면 바로 빼고 다음 기회는 얼마든지 많아요. 게임 30분 하면서 기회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집착을 하지 마라. 어떤 거에 대해서. 포기할 때는 과감하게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되고, 뭔가 오브젝트 위주로, 뭐 용이 있으면 그 근처 시야 먹어주고 저걸 잡아내주고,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가 있어야 된다 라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령이 무조건 중요하다. jungling 할 거면 빨리 jungling을 먼저 하고 갱 셋업을 해라. 어차피 2분 15초로 그 정글 리젠 타임이 늘어났기 때문에 갱은 그 jungling 빨리 하고 그 중간에 얼마든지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jungling을 해주고 가라. 그런 습관을 일단 먼저 고치시는 게 정말 우선시 대보입니다. 게임을 하시면서 그런 플레이를 안 하게끔 하시다 보면은 티어가 자연스럽게 좀 오르고 다른 플레이를 이제 좀 습득하는 그런 능력이 좀 갖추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질문이 있으시면 메일을 주시면 또 제가 답변을 드릴 테니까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